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소개해주는 작가 서늘한 여름밤입니다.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우울할 때 읽으면 좋은 책 소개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다양한 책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엄격한 선정 기준을 통해서 선발하였는데요. 일단 우울할 때 사실 책이 눈에 잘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선정 기준은 무조건 쉽고 재밌고 그냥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들. 그래서 우울할 때도 실제로 읽을 수 있는 책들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우울한 마음에 도움이 되는 책들을 선정을 해봤습니다. 어떤 책들이 있는지 한 권 한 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책은 정신병의 나라에서 왔습니다. 리단 작가님이 쓴 책인데요. 실제로 이 작가님이 양극성 장애를 앓고 있어요. 이 책은 에세이에 가까운데 에세이 중에서도 굉장히 정보가가 많은 그런 책이에요. 내가 처음 정신병에 걸렸다라는 것을 알게 된 분들께 매우 매우 추천합니다. 사실 정신병이라는 게 만성적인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특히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저도 거의 고등학교 때 처음 발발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좋아지고 나빠지고를 반복을 하면서 어, 결국에 제가 우울증 약을 먹게 되었는데, 아마 처음에 자기가 정신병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되게 혼란스러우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나 이 정신병과 함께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하고 막막하고, 저는 이 책이 정말 좋은 가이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의 장점은요, 정신병에 대한 다양한 에세이들이 많지만 이 책은 다양한 정신질환에 대해서 좀 굉장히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양극성 장애뿐만 아니라 한국 상황에 특화되어서 쓰여진 책이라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정신과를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 심리상담은 어디서 누구한테 받아야 되는지, 나랑 잘 맞는 약을 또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또 직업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정말 잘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정신질환에 대한 책들이 정신질환에 포커스를 맞춘 경우가 많아요. 근데 대부분의 정신질환이 있는 성인의 경우 정신질환과 함께 자기의 일상적인 삶도 유지를 해야 된단 말이죠. 정신질환의 케어와 일상생활의 유지, 이 두 개를 다 함께 가져가야 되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일상생활이 결국에 정신질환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일을 하는데 우울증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친구 관계에서도 연인 관계에서도 나의 질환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퀴어라면, 그리고 경제적 상황이 안 좋다면 정신질환에 더 큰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죠. 이 작가는 그런 소수자 문제, 경제적인 문제까지 함께 다루고 있는 정말 좋은 책이에요. 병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기본적으로 알려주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많은 정신질환이 있는 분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는 병과 삶을 구분을 못해요. 왜냐하면 병이 너무 서서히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삶 자체가 고통이라고 생각하게 되죠.
근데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또 진단을 받게 되면서 병과 나를 구분할 수 있게 돼요. 마치 병과 내가 따로 존재하는 것처럼, 아, 나는 우울증만 없으면, 이런 질환만 없으면 잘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이 단계라고 생각하고요. 삼 단계는 결국에 병이 나, 내 삶의 일부이다를 수용하게 되는 게 저는 삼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람들이 당뇨를 꾸준히 관리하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특히 만성적인 우울증을 가지신 분들이라면은 결국에 이 병을 잘 관리를 하면서 그러면서도 내 인생도 잘 살아갈 수 있는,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조금씩 알아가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정신병의 나라에서 왔습니다라는 책은 정말 어떻게 하면 병과 함께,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을 잘 지켜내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를 아주 친절하게 설명한 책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신병의 나라에 처음 온 분들한테 이 책이 아주 친절한 가이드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책이 치트키인 게 뭐냐면은 만성적으로 정신질환을 앓게 되면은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팁 같은 게 있어요. 각자의 팁이 있거든요. 근데 그 팁을 총망라해놨어요. 그래서 내가 정신병이 있더라도 잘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줘요. 아, 이게 관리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면 되는구나 라는 그런 팁들이 가득 차 있는 책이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책은요, 우울할 때 뇌과학이라는 책이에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텐데요. 제가 이 책은 전자책으로 사서 실물책은 이 워크북밖에 없어요. 저는 이 책에 대해서 편견을 갖고 있었어요. 뇌과학이라는 단어 때문에 아, 우울할 때 읽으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우울한 와중에도 좀 읽기를 꺼려했던 책인데 너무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읽게 됐어요. 근데 정말 정말 재미있고 뇌과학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쓸 수는 없다 라고 생각될 정도로 어, 과학적이면서도 아주 친절한 대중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우울함이 나의 나약함 때문인가? 아니면 내가 뭔가 잘못 살아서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우울은 기질적인 요소가 굉장히 큰 질환이에요. 이 책에서는 우울함의 기저에 있는 뇌과학의 프로세스를 아주 아주 잘 설명해 줍니다. 근데 이 책의 정말 장점은 뇌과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단순히 메커니즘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그 메커니즘을 바꾸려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요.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뭐 운동, 대인관계, 감사한 마음 갖기, 뭐 따뜻한 햇볕 쬐기, 산책하기 이런 것들인데 이게 너무 뻔하게 들리잖아요. 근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정말 내가 이 정도는 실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희망이 생겨요. 사실 우울할 때 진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희망이 없어지는 거예요. 내가 이 상황에서 더 이상 빠져나오지 못할 거야. 나는 어, 더 이상 좋아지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럼 이 고통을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자살밖에 없다 라고 극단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정말 신기하게도 희망이 생겨나요. 아, 내가 우울한 게 어떤 뇌과학적인 문제고 내가 이러이러한 행동들을 바꾸면은 나는 여기서 조금 나아져서 계속 계속 선순환을 이룰 수 있겠구나. 여기서는 상승 곡선이라고 표현하는데 내가 상승 곡선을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정말 우울할 때 이 책을 봤는데 이 책에 나온 내용들을 물론 다 실천하지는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읽으면서 너무 재밌었고 내가 나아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줬다는 점에서 저는 이 책이 좀 가벼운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 어, 내가 우울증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매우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요 워크북은, 워크북에 대해서는 제가 살짝 회의적이에요. 사실 진짜 그 책에 나왔던 내용들을 실제로 실천할 수 있게끔 해주는 워크북이긴 한데 우울한 사람이 과연 혼자서 이거를 잘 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어서 조금 요 부분에 대해서는 question입니다. 하지만 정말 실천하면 좋을 것들로만 꽉 담겨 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혼자 하기보다는 치료자가 있다면 치료자와 함께 하거나 아니면 나와 비슷한 우울증 증상을 앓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어떤 지지 모임 형식으로 함께 활용하면은 정말 좋은 책인데 나 혼자 하기는 좀 힘들다. 세 번째 책은 제가 진짜 많이 추천했던 책인 것 같은데요. 로리 고틀립이 지은 마음을 치료하는 법입니다. 사실 저는 이 책에서 제일 아쉬운 점은 제목이라고 생각해요. 이 책이 정말 자극적이고 되게 재밌는 책이거든요. 근데 마음을 치료하는 법이라는 다소 평이한 제목으로 출간이 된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 책은 에세이인데요. 로리 고틀립이 심리치료사예요. 본인이 약혼자와 헤어지면서 너무 멘붕이 온 거지. 그래서 본인이 상담을 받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아주 솔직하게 자신의 찌질하고 막 이런 감정들을 너무 잘 담아냈고요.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심리치료사로서 본인이 경험한 것들도 같이 적혀져 있어요. 그러니까 심리치료사가 치료자로서 그리고 또 내담자로서 경험했던 경험들을 아주 솔직하고 재미있게 풀어낸 책인데요. 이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작가가 원래 칼럼도 썼고요. 그리고 드라마 대본 작업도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글을 정말 맛깔나게 재밌게 잘 써요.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은 마치 미드를 한 편 한 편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흡입력 있고 재미있게 느껴집니다. 보시면 좀 책이 두껍다라고 느껴져서 아, 내가 우울증인데 이렇게 두꺼운 책을 읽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이 되실 수도 있는데 읽다 보면 이 책이 얇게 느껴져요. 아, 더 있었으면 좋겠다. 더 읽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재밌는 책이에요. 저는 심리상담 받기 전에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이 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 상담사가 나를 함부로 판단하지 않을까? 정말 비밀 유지가 잘 되나? 아니면 나에 대해서 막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심리상담 받기 전에 그리고 받고 나서 드는 고민들에 대한 해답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재미있게도 심리치료사도 심리상담을 받을 때 그런 고민들을 하고요.
또 본인이 심리 상담사로서 상담을 할 때 그런 고민들에 대해서 어떤 해답을 주는지도 다 나와 있는 책이라서 저는 심리 상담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책을 반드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마 상담을 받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나는 정말 안 좋고 정말 모자르고 부족하고 찌질한 사람인데 이런 이야기를 내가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 상담사는 나를 믿는다고 하고 지지한다고 하고 나한테서 좋은 점을 발견한다고 하는 걸까? 이거 그냥 돈 받으니까 하는 거짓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다 보면 이 책에 상담사의 눈으로 이제 내담자를 보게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내담자들이 진짜 재수없고 답 없는 내담자들이 많아요. 근데 너무 신기하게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그 내담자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고 정말 상담사가 내담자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내가 경험하게 돼요. 나는 내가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이 책에 나오는 저 재수없는 내담자들도 내가 책을 다 읽고 나니까 이렇게 애정을 갖게 되는 걸 보면 분명히 내 상담사도 나에 대해서 애정을 갖겠구나라는 거를 좀 믿게 되는 그런 책이에요. 상담사가 내담자를 늘 좋아하냐? 그건 아니에요. 상담사도 내담자에 대해서 재수없다고 느낄 때가 있고 싫다고 느낄 때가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고 그런 마음까지도 다 솔직하게 들어가 있는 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담에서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는지, 상담사가 어떻게 내담자를 포기하지 않는지까지 다 들어있는 책이라서 저는 여흥으로 읽기에도 그리고 심리 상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읽기에도 정말 좋은 책이라고 매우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제가 나머지 두 책은 우울증을 직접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들은 아니에요. 그냥 읽으면 재밌는 책들을 준비를 해봤어요. 네 번째 책은 얼마나 닮았는가입니다. 김보영 작가가 쓴 책인데요. 아마 에스에프 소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김보영이라는 작가의 이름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울할 때 사실 우울증에 대한 책들 읽는 게 좀 지치고 아, 우울증 얘기 좀 그만 보고 싶다. 나도 우울한데 어떻게 벗어나냐. 이런 얘기만 들으면은 솔직히 숨 막혀요. 그래서 좀 재밌는 소설도 가져왔어요. 이 소설은 중단편 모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은 소설도 있고 조금 길이감이 있는 소설도 있어요. 호흡이 짧기 때문에 우울할 때 호로록 읽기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작가가 페미니즘적인 시각을 굉장히 많이 담고 있는 작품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에스에프의 정말 진수를 보여주는 정말 뛰어난 상상력과 그 상상력을 뒷받침해주는 과학이 잘 어우러진 작품이고, 저는 김보영이라는 작가를 생각할 때 인간의 선의와 악의에 대한 정확한 믿음을 갖고 있는 작가라고 느껴졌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선의를 가진 인간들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는 작가인 것 같더라고요.
저 그래서 이 책 지하철에서 읽다가 울었어요. 너무 좀 감동적이어가지고. 우울할 때는 마음이 되게 어두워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나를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나쁘게 느껴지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좀 이렇게 희망적인 이야기들, 그래도 끝끝내 끝끝내 포기하지 않는 이야기들을 읽는 게 저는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우울할 때 감정을 잘 못 느끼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소설을 읽는 게 저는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늘 너무 감정을 못 느끼고 퍼석퍼석 삭아있는 마음인데 그런 마음들을 조금 울렁이게 해줄 수 있는, 나에게 다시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작품들을 읽는 게 저한테 좀 충전이 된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설로 얼마나 닮았는가를 추천드립니다. 이거 진짜 감동적이에요. 마지막은 그림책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 좋아하는 그림책 작가 안녕달 작가의 안녕이라는 그림책입니다. 그림책을 추천하는 이유가 사실 우울할 때 텍스트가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이 그림책은 다 그림으로만 되어 있어요. 거의 다 그림으로만 되어 있고 어, 텍스트가 거의 없어요. 이 내용을 이해하는데 텍스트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요. 이 내용이 이별에 대한 내용이라서 조금 슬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아름다워요. 저는 이거를 몇 번이고 다시 읽었던 것 같아요. 아주 기발한 상상력으로 채워져 있어서 정말 그림 한 장 한 장을 보면서 어, 나도 상상의 나래를 펼쳐볼 수 있고, 그리고 이 각각의 주인공들의 마음이 텍스트로 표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되게 많아요. 막 이거 읽고 나면은 마음이 되게 몽글몽글해지고 그렇게 나의 메말라 있던 감성을 좀 촉촉하게 적셔줄 수 있는 책이기도 하고, 이별이 뭐야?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가장 아름다운 대답을 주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별을 겪으신 분들이 읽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어, 우울이라는 게 결국 어떤 상실감과 되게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안녕이라는 책을 읽다 보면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나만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마지막으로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울할 때 읽으면 좋은 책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우울할 때 어떤 책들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도 주기적으로 우울해지기 때문에 우울할 때 읽으면 좋은 책들을 자주 찾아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책 중에 좋은 책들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요. 이 책들 우울할 때 다 못 읽어도 괜찮아요. 조금 괜찮아졌을 때 한번 읽어보시고 우울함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나를 잘 관리할 수 있을지 배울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마음으로 찾아올게요. 안녕!